어린아이들 부르는 찬양이긴 한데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라는 가사가 한편 재미있기도 하고 또 천국을 얼마나 사모하는가 하는 그런 마음을 읽을 수 있어서 저는 이 찬양이 참 좋더라고요. 함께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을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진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 세상은 항상 권력과 진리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권력은 사람을 두렵게 하고 진리는 사람을 자유케 해요. 오늘 본문에는 당시 권력 중심에 있었던 빌라도, 그리고 진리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두 사람이 대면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겉모습만 보면 빌라도가 재판정에 앉아 있고 예수님은 죄수의 모습으로 서 계십니다. 빌라도는 엄청난 권력자이고 예수님은 아주 시시한 한 사람에 불과한 모습으로 비추어지지만 영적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빌라도는 두려움과 정치적 이해 타산 속에서 어떻게 판결해야 되나 흔들리고 있는 중에 있고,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언도받을 걸 뻔히 아는 상황 속에서도 전혀 흔들림 없는 진리의 왕으로 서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나라는 어떤 성격을 가진 나라인지, 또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진리를 선택해야 될지를 배울 수 있어요. 함께 성경 본문 요한복음 18장 33절로 36절을 다 같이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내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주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재판장으로서 빌라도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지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여기서 이 세상에 속하다, 속하다라고 하는 그 단어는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출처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나고 이 땅에 속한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나라라는 걸 밝혀준 것입니다. 세상의 나라는 힘으로 움직입니다. 경제력, 군사력, 정치 권력, 이런 힘으로 움직이는 게 세상 나라의 그런 구조라면 예수님의 나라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세워지고 부활의 생명으로 유지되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세상에서 비롯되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나라인 것입니다. 세상 나라는 힘, 돈, 권모술수로 세워지지만 예수님의 나라는 사랑과 희생으로 세워진다는 측면에서 정반대적인 방식으로 운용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세상 사회 구조는 지금도 여전히 권력과 이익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선거철 되면 정치인들은 진실보다 표를, 원칙보다 인기를 선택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나라는 그런 식으로 유지하지 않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이 세상 나라는 성과와 이익을 우선시합니다. 직장에서 신앙을 지키는 게 어떤 경우에 손해로 보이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일로 인해서 엄청난 어려움을 감수해야 될 상황이 처해지게 되는 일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진리의 왕국은 손해 보이는 선택 속에서 오히려 빛을 발합니다. 가정에서도 권위와 힘으로 다스리려는 아버지가 있고 아버지를 꽉 움켜잡은 엄마가 온 가족을 다 장악해서 그 엄마의 뜻대로 이렇게 이끌려는 그런 가정도 있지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나라는 철저하게 사랑과 섬김으로 서로를 품음으로 이루어지는 가정 또 직장, 나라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나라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가정에서, 직장에서, 이 사회 안에서 하나님 말씀 지켜 준행하게 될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살기 좋은 나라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정직과 성실과 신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드러낼 수 있는 오늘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37절 본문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37절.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오셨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이 증언한다라는 단어가 말티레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티레오라고 하는 증언, 증거라는 단어에서 순교라고 하는 martyr라고 하는 단어가 왔습니다. 예수님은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진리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리는 인격이며 동시에 예수님 자신을 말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은 이걸 분명하게 밝히셨는데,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절대 불변의 길, 진리, 생명은 예수님 밖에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이 사실을 간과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일부러 외면하고 대부분은 모르고 삽니다. 우리가 이 사회 안에 살아가게 될 때 진리를 붙들고 사는 건 쉽지 않습니다. 언론은 종종 권력과 이익에 휘둘려서 진실을 왜곡합니다. 학교에서는 입시 경쟁 때문에 학생들이 정직보다 성적을 택하는 유혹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신대원 첫 번째 중간고사를 치게 될 때 깜짝 놀랐어요. 신대원이라고 하는 데가 이게 일반 대학 졸업했거나 신학과를 졸업한 학생들이 목사님이 되기 위한 그 대학원 과정을 공부하는 그런 관데 컨닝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컨닝하는 분. 아니, 목사님이 컨닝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목사가 되면 설교도 컨닝해서 할 것 같지 않아요?
이런 목사들을 양산하니까 한국교회가 질적으로 하락되는 그런 현상이 오게 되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시한 교회가 되고, 성도들을 제대로 잘 훈련시킬 수 있는 그런 실력이 구비되지 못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전교에서 1등하는 학생이 기간제 교사와 짜고 시험지를 훔치다가 들통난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것도 그게 그냥 걸릴래서 걸린 게 아니라 방범 시스템이 오작동되는 바람에 들켰대요. 이게 방범 시스템이 울리지 않아야 되는데 날씨 탓 때문에 그랬는지 뭔가 오작동이 나가지고 이 사람들이 시험지를 훔쳐 들어간 그 시간에 마침 이게 오작동이 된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도망갔는데, 도망가고 난 다음에 오작된 그 상황을 영상을 돌려보니까 시험지를 도난하는 그 사람들의 행동이 고스란히 찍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일정 기간 동안 공표하지 않고 중간고사를 치렀는데, 시험지를 훔쳐가지 못했던 그 학생은 항상 최고 점수를 맞았는데 그렇게 시험지 미리 훔쳐 도움을 받지 못하니까 낙제 점수밖에 안 되는 점수를 받게 되는 결과가 나왔고, 그런 결과들 때문에 그 모든 과정들을 경찰에 의뢰해서 다 수사해 보니까 엄마하고 기간제 교사하고 학생하고 다 짜가지고 몇 년 동안을 내내 시험지 훔쳐다가 시험 봐가지고 전교 1등을 하고 의과대학 가려고 그랬대요. 의과대학 가려고. 그런 정도 수준으로 학교에 가서 좋은 성적 얻고 좋은 직장 간들, 그 사람이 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 끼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어요? 참 불행한 일이지요. 직장에서는 승진과 성과 때문에 진리보다 편법을 택하는 경우가 많고, 또 정직하게 공부해야 될 학생들이 정직하게 공부하지 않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많고, 심지어 교회는 세상 인기에 영합하고 주의 사역에 신실함으로 진실함으로 감당해야 될 일인데도 불구하고 세류에 휩쓸려 시류에 휩쓸려 온통 온전하게 교회의 모습을 지켜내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교회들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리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세상에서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무시를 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진리의 편에 서면 세상은 우리를 무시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이시고 우리를 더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38절로 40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38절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빌라도가 예수님께 나누는 대화 중에 이렇게 묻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진리가 무엇이냐? 아주 중요한 질문한 거죠. 그러면 답을 들어야 되잖아요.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그분 앞에 청종해야 되는데 빌라도는 대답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해놓고는 유대인들에게 다시 나가서 나는 이 사람한테서 죄를 찾지 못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빌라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절대 진리, 절대 생명, 절대 길이신 예수님을 앞에 놓고도 그분께 직접 물어보고도 그 진리, 그 생명, 그 길을 찾지 못한 참 불행한 빌라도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진리 앞에 있었지만 빌라도는 정치적인 이해 타산 관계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공연히 죄 없는 이 사람을 죽였다가 민란이 일어나거나 로마 황제로부터 내가 문책당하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 또 혹은 이 사람이 진짜 유대인의 왕으로 유대 나라가 반역을 일으킬 수 있는 반역의 괴수가 되지는 않을까, 이런 정치적인 계산으로 참된 진리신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거기에만 머리를 계속해서 쓰고 있는 빌라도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진리를 앞에 두고도 깨닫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외면한 불행한 빌라도가 된 거죠. 군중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라도가 나가서 유월절만 되면 내가 이 유대인 죄수들 가운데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지 않냐. 이 사람은 내가 보아하니 죄가 없는데 이 유월절의 과거 전례대로 이 사람을 내가 놓아주는 게 어떠냐, 이렇게 물은 겁니다. 근데 군중들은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외칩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바라바는 강도요 살인자였습니다. 강도요 살인자를 놓아주고 오히려 진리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못 박으라, 그렇게 외치는 어리석은 군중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바라바라고 하는 이름의 이 뜻이 바라바인데 아버지의 아들, 그런 뜻이에요. 아버지의 아들. 사실 바라바는 그 자신도 강도요 살인자이고, 이 바라바는 인간의 죄성을 그대로 물려받고 있는 그 죄, 부패 성향 때문에 죄를 밥 먹듯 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성령으로 잉태하여 오신 죄 없으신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는 거부하고 온갖 죄로 말미암아 강도와 살인죄를 선택한, 살인죄를 일삼은 바라바를 선택한 잘못된 선택을 군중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군중들은 왜 그런 죄를 지었을까요? 군중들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사주를 받은 것입니다. 거기다가 군중 심리로 함께 와와 소리질러대는 그 군중 심리 가운데 오히려 착하게 보이는 예수님보다 더 강도의 죄가 많아 보이는 바라바를 바라바요 바라바요 외치는 그 함성에 오히려 그 마음속에 희열을 느꼈을지도 모르겠어요. 사람들과 함께 어떤 일을 결정하게 될 때 군중 심리에 휘둘려서는 이와 같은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치 체제 가운데 민주주의는 정말로 좋은 그런 정치 체제이지만 민주주의가 항상 바른 선택만을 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소수의 선택이 더 올바른 진리를 선택하고 정의의 편을 선택할 때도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말씀했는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기준을 선택하면 누구의 말이 진리고 누구의 말이 맞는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게 돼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말한다 하더라도 주의 말씀의 진리 앞에 바르지 못한 것이면 틀린 것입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그렇다고 하면, 예라고 하면 그 예라고 하는 편을 선택하는 것이 진리의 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군중들은 바라바를 선택했습니다. 진리보다 사람들의 그 분위기에 휩쓸린 잘못된 선택을 한 거지요. 대중은 대부분 진리보다는 인기 있는 연예인, 또 내가 좋아하는 정치인을 추앙합니다. 기업은 정치보다 이윤을 선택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욕망을 선택합니다. 청년 세대는 불안정한 미래 속에서 안정된 직장과 경제적 성공을 절대 가치로 여깁니다. 그러나 진리의 왕 예수님을 놓치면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시험지를 도난해서 전교 1등을 했던 그 학생들처럼 잘못된 성공을 기대하고 선택할 위험성이 있습니다. 목표하는 바는 이루었을지 모르지만 그 마음속에 평생 도둑질해서 시험지 훔쳐서 내가 이만큼 됐다고 하는 무거운 죄짐을 지고 그 사람 살아갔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적 성공보다 경건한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는 일에 더 우선권을 둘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선택은 늘 바라바냐 예수님이냐의 선택의 기로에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분노를 택할 것인가 용서를 택할 것인가, 직장에서도 편법을 택할 것인가 정직을 택할 것인가, 신앙생활에서 세상의 인기를 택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택할 것인가. 군중은 바라바를 선택했지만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오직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빌라도는 진리 앞에 있었지만 정치적인 이해 타산 때문에 진리를 외면했습니다. 군중들은 하나님의 참 아들을 버리고 바라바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진리의 왕으로 세워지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 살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가정도, 사회도, 직장도 진리의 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편, 이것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바르게 사는 인생이라는 걸 분명하게 깨닫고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